바닷가 가자, 바닷가.
오빠 일로 와.
존나 위험하네.
아, 나 슬리퍼는 안 가져왔다 나도. 어? 아니면 슬리퍼 사도 돼 형.
아, 사자. 일단 그 물에 젖어도 되는 옷으로 입으세요, 다들. 여기 잠깐 보고 계세요. 저희 옷 좀 갈아입을게요.
아, 왜 이래? 아, 어딜 만져?
아,
아, 아, 왜 이래?
가만히 있어봐.
아, 망성 끼고 있잖아. 왜 이래?
이거 파이 갈아입고 왔어?
어어어어어.
어...
왜?
작정했네.
<laughs>
<laughs> 비키니? 관절염 있나? 왜 이렇게 오래 걸려? <laughs> 오, 어, 편하게 입었네. 오케이, 오케이.
가자.
어, 누나 처음으로 노출했네. 어, 좀 약간 그 뭐라지 여기 시스릴러?
아, 근데 형이
스릴러가 아니고 시스루.
<laughs> 이거 뭐지? 아, 시스루, 시스루. 가자, 가자, 가자. 일단 운동화 신고 나가야 되나? 그냥 맨발로 걷고?
어, 왼발로 가자. 어, 어제 바다 들어갈 건데.
어.
맞...
다시 안 들어올 거면 민폐 아니잖아.
어.
그래 그래. 얘들아 빨리 가라. 니네 좀 쪽팔려.
아, 어, 아, 아, 우리가 창피해?
여긴 좀 창피한데?
Go go.
<laughs> Let's go!
Let's go. 너 팔십?
어, 써봐. 오, 잘 어울려.
오, 코트.
어, not bad.
아.
드립 드립.
떼져 있는데?
와, 이거지. 여러분들 같이 들어가자. 아, 차가워.
아이고, 입스풍 들어왔어.
아이고, 몇 개?
이천 개! 와, 또 이천 개.
와, 또 엔디케이 이천 개?
아이고. 아, 잠깐만, 다쳤어. 누나 다리 다쳤어.
<laughs> 나이스, 나이스. 전환됐다. 오케이. 간다! 오, 지렸어.
와!
진짜 미친년이야.
오, 뭐야?
오호.
어.
간다! 땡현이 간다!
어, 수영 잘하네? 어, 뭐야, 왜 이렇게 잘해?
좋아, 빨리 좋아.
아.
내가 찍어줄게.
아니.
어어어어. <laughs> 누나, 누님.
어,
누나, 시청자도 좋아한다.
어?
<laughs>
어, 어, 뭐야, 이거. 진짜, 진짜 해변에 남녀인데?
아니, 쟤 왜?
아.
아, 나도 같이
<laughs> 털에, 털에시라고요?
누님 재밌나요?
<laughs> 아니 왜 그래 누나?
<laughs> 왜 팔짱을 끼시죠? <laughs>
야, 근데 진짜 좋다.
그러게.
어, 근데 파이야. 어? 너 일로 지나가지 않았어? 맞아. 그 갑자기 여기가 따뜻해.
<laughs> 근데 누님 의상 선택이 좋네요.
네?
<laughs> 비키니 같은 거보다 오히려 나아.
아 잠깐만, 이거 일 등 하면 뭔데? 뭐 할까요 여러분들?
소원 들어주기.
아 소원권?
아.
그래 소원권으로 가자.
한남 대표로 반드시 승리하겠습니다.
하나, 둘, 뭐야?
걸어오는데 이요? 아 뭐해? 오 채이 누나. 바다고기. 소원 뭔데?
어? 방 바꿔.
<laughs> 아 자는 방?
어, 어, 자는 방.
어, 오메 씨발. 한 명만 맞고 나는데. <laughs>
<laughs> 아니지. 아, 얘 뭐해?
아, 형 뭐하나? 아 뭐하세요 저기요? 아 형 설마 못 나오는 게 그 그거야?
말라고.
아니야.
외겨 나오라고.
아, 누나 저리 좀 가.
일어나.
아, 누나 저, 아, 오지 마.
아 그거였어?
나와.
안 돼.
아 미친.
나오라니까.
안 돼, 안 돼.
얘 왜 그래?
아,
튀어나와봐.
안 돼, 안 돼.
아, 안 돼. 아, 남자들은 원래 쉽게 못 일어난다고.
누나 저리 가.
어, 난 정말 모르겠는데.
아 아니야. 안 돼, 아, 안 돼. 그러면 더 못 일어나. 둘이 같이 가면 안 되는데.
안 돼. 안 된다고.
아니, 나오라니까.
아 그럼 안 된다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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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그렇게 살아가고. 근데 파이야, 그거 속옷은 아니지?
아 아니야.
<laughs> 디자인이 무슨 속옷?
아, 아니야 아니야.
아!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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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 파이, 아니 파이가 물 뺐어.
아 잠깐만. 아 아니야. 아 그러니까 어 오해하지 마세요.
좀.
여러분. 물이 들어가가지고 빼고 있어요.
어,
아니 아니 나 갑자기 어 갑자기
너무 털털하다. 여기까지.
야, 여기서 샤워를 하고 있어. <laughs> 미친 새끼인가.
지가 아 샤워해. 여기서 원래 일 단계 샤워하는 거야. 어? 여기 모래가 많기 때문에.
이제 어떻게 할 거냐면 여러분들 씻고 저희 그 대게를 먹으러 갈 거예요. 아, 저 테라스에 앉아 있자 정준아.
여기 밖에?
어, 테라스 감성.
그러자.
파이 여기 앉아 있을래? 아, 파이, 아, 머리 말려, 머리 말려.
아, 머리 마, 머리 말리고 와.
다 하고 와, 다 하고 와, 파이야. 털털하네.
아니 너 화장 안 한단 말이지.
아, 생얼로 입는다 마인드?
어. <laughs> 힐링이라며 이게.
<laughs> 아, 장난이지. 파이야.
마이야, 맥키맥이 너 깠어.
장난이야.
뭐라 했어?
아, 마이야 너 앉아.
와, 파이 왜 이렇게 이뻐?
어 그러게.
난 도레니.
어.
<laughs> 되게 되게 좋아해.
슬리퍼 사기 잘했다. 그러니까 존나 편하다.
어, 뭐야, 어, 뭐야. 파이 신난다.
어? 더블 락스핀? <laughs> 연아요 뭐요? 엄마 이건 또 뭐야? 이건 또 뭐야? 여기 뭐, 무슨 일이야 이거?
그걸 보고 있는 네 잘못. 어떡해, 나 너무 좋아. 나 이, 이 감성이 너무 좋아.
자.
그러니까 왜 안 온다고 깝쳤어? <laughs>
그래.
윤종아.
어?
나 너무 좋아.
<laughs>
다 왔어?
응.
어딘데?
여, 여기 요 앞에.
어, 너무 예뻐. 저 색깔 봐, 윤종아.
어.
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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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얘가 존나 맛있을 것 같아. 맞지?
와, 실해, 실해.
어.
아, 뭐야. 파, 아, 맞다. 파이도 팝이구나.
아, 아, 이 바비끼리 노는 건데.
<laughs>
<laughs>
봐라.
아,
씨발. 나 장실 좀 갔다 올게.
어.
맥킴이 오빠 반지 가지러 갔다 왔대.
어? 아, 무슨 말이야.
아, 왜 그래. 너무. 아니, 기, 아니, 기대, 야, 기대하는 거야, 누나?
어느 손에 끼.
아, 누나가 만드네, 근데 이거 자꾸.
아니, 한 번씩 맥힘이도 만들어.
<laughs> 아, 뭐야.
해놨다, 왜?
아. 근데 나는 항상 궁금했는데 이거 먹으면 죽을까?
안 죽지. 나 진짜.
그럼 가위바위보에서 진 사람이 먹어보게 하자.
근데 이게 재활용을 많이 해서.
아, 죽어보자.
<laughs>
<laughs> 가위바위보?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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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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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
미친놈인가, 진짜.
와, 미쳤다. 이거지.
아, 그래?
그래야 맛있을. 아, 이거 발라져 있네. 까줄게. 누나 힐링.
이게 내가 힐링.
응, 계속해, 려나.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아, 감사합니다. 누나, 이거 먹어. 힐링, 힐링. 자, 아. 아이고, 잘 먹는다.
아이고, 이거지. 일단 나가자.
어, 나가자.
어, 안녕하세요. 어, 저요? 아, <laughs> 예, 예, 예. 누나, 지구명 있어? 지구멍? <laughs> 어, 어, 파이 뭐야? 왜 이렇게 유명해?
아, 월클이지.
그니까. 실화야? 어.
삼청 대참사네.
<laughs>
그럼 여러분, 이따 입으로 올게요, 이따가.
따다다다.
아, 내가 해준다고. 사장님, 이걸로 해주세요, 이걸로.
아,
달달하다, 달달해.
이거 너무 적어.
이거 하나 더. 에어컨 켜, 에어컨 켜.
오케이.
와,
이거지. 전화. <laughs>
아, 저 비드립 좀 치지 마. 너 때문에 누나랑 어쩌고 했어 하면서 힘들어.
뭐가 힘든데?
롤하고 있으면 이 새끼 천오백 달이면서
어. <laughs> 아, 그런 걸 뭘 신경 써.
아, 그래?
남인데.
너도 우리나라인가?
근데 전 국적이 많은데.
<laughs>
파야 술 잘 먹어? 아, 술 못 먹어?
나 알스 알스.
진짜? 오늘 죽어봐.
파이 술 얼마나 먹는데?
근데 나는 그때그때 달라. 그러니까 몸 컨디션에 따라서 달라.
아, 그래?
전에 감스하고 술 먹을 때
음.
그때 많이 먹었어.
근데 뭐 했어 너?
하이프.
어?
진짜 웃겼어.
왜?
그냥 난 들이댔지 뭐.
응.
아,
아.
음, 무조건 직진이지.
진짜? 너 여자 연보성이네.
<laughs>
어!
아, 이거 이거지!
와!
누나 힐링 되지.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파야 먹어봐 이거.
뭔데?
알, 무알콜 맥주.
제로 제로.
어때? 밍밍해서 족같이 오줌 맛 나지?
어, 약간 하늘보린 맛인데.
근데 형 오줌 맛을 어떻게 알아?
나 네팔에서 그 산속에서 길 잃었었잖아.
어.
어디 어디 갔다 왔어? 느낌아?
어?
이 형 진짜 다 갔다 왔어.
일본, 태국, 이탈리아,
어. 그 강성범처럼 해주면 안 돼.
우와.
인도, 네팔.
아, 빠르게?
<laughs> 아니 파이는 요즘 뭐 그런 거 없어?
뭐?
고민이나 그런 거 없어?
고민?
아.
우리가 다 들어주고 우리 진짜 상담 전문이야 어떻게 보면.
나 방송하기가 싫어.
왜?
어?
어?
왜? 방송에 대한 권태기야?
슬럼프, 슬럼프 왔어.
왜?
음.
연애를 하든지 그거 아니면 합방을 존나 많이 해야 돼. 그때는.
아, 그래?
혼자 하면 더 우울해. 내 생각은 그래. 연애하면 좋고, 근데 그 두 개가 충족되는 게 뭐냐? 하이킹.
아, 슬럼프야? 아니야?
좀 언제 언제부터 그랬어? 근데 그 시기가 되게 중요하거든.
아니, 그러니까 제주도 갔다 와서.
그거는 그거야. 그, 그 뭐지, 기억의 속에 계속 남아있고.
어.
어, 후유증.
후유증, 후유증. 어.
그렇지, 후유증이지 그거는.
나도 이랬어. 낚시 갔다 와서.
아니야, 근데 넌 가짜야.
왜?
왜냐면 그랬으면 네가 먼저 낚시를 또 가자고 했었어야 돼.
근데 솔직히 말할게. 나 왜 말을 못하는 줄 알아?
어. 왜?
형만 운전시키기 위함이었어. <laughs> 난 항상 그래서 기다리고 있지.
특별편에 이렇게 하면 어때?
어떡해.
야, 낚시 정회원 선발전.
근데 믿음이 안 가.
왜?
해피한테 버렸잖아. 어? <laughs> 아, 이렇게 한다고 해놓고도 아, 믿음이 안 가요. 신뢰가 안 갑니다 저는.
근데 이번엔 괜찮지.
왜요?
네가 주장이니까.
<laughs> 왜, 왜 나야?
<laughs> 파이는 근데 내가 느끼기에 성격이 이게 친화력이 또라이급이야.
근데 이 안에 또 슬픔이 있어.
그래? 아, 그걸 느끼셨어요?
난 또 사람 잘 보잖아.
오, 진짜? 근데 솔직히 말해, 넌 잘 몰라.
아, 나, 나?
그건 같이 당해본 사람만 알아. <laughs> 그 찔 때는 그 분노감과 그 알지 파이야. 그 만약에 눈앞에 있잖아?
어.
원자 단위로 쪼개서 죽이고 싶어. <laughs> 응?
비꼬는 거 아니야.
농락해?
<laughs> 뭐가 농락인데.
근데 좀 그런 게 고맙긴 하더라. 딱 사기당했을 때 뭔가 찐텐 위로 해주면서
아, 진짜?
맞아, 맞아.
좀 사람들이 챙겨줄 때 아.
근데 그 위로가 진심일까?
아.
똥똥이야? <laughs> 아, 나 뭔가
또 백 개!
와, 뭐야.
우리 구일 또 백 개!
와. 와, 감사합니다. 얼굴 킹방인 걸 착각하시는 거 아니야?
아, 누나 아까 민심 뿜었다니까 하늘 그냥.
아, 누나 오늘 딱 말해줄게.
맞아.
누나가 그 뭐지? 딱 아까 낮방 그 그 할 때 있잖아. 저기 수영할 때. 나는 푸르님이 트위치에서 온 첫날급이었어. <laughs> 였다니까.
언니 보고서 가슴으로 눈물을 흘렸잖아.
여기까지. 어. 아 진짜?
너, 너, 너 지금 깔끔해?
어, 지금 깔끔해.
누나.
나도.
세 누나도 근데 깔끔해.
이거 어떻게 알아?
어떻게 알아?
누나 집 자주 가봤잖아.
언제?
방송하러 자주 가봤잖아.
아, 음.
어, 언니 방금 찐텐으로 놀랬어.
응.
진짜 가해가 킹반인 걸 감사하세요.
아니야? 그래, 비제이였으면 너 바로 엔티알 컨셉 잡고 <laughs> 드립 쳤지.
진짜로.
진짜 가해 같은 여자가 또 없어요.
맞아.
애가 진짜 착해요.
맞아.
근데 진짜 나도 아직까지 검증하고 있긴 해.
아니, 언제까지 검증을
아, 네. 아, 그럼 파이는 어떤 거 같아?
<laughs> 파이는 내가 봤을 때 파이는 진짜 파이
아, 그냥 없다 생각하고 말해.
<laughs> 뭐야, 방금.
<laughs>
파이 관심은 있지.
아니, 관심이 없을걸, 딱히? 아, 그래?
뭐 개소리야!
뭐 하는 거야!
와.
이런 기분이야.
아.
아, 맞다! 아까 그 얘기 해준다 그랬잖아.
배워가지고 뭐?
BJ 하기 전에 어떻게 알, 안 거.
아, 그,
아까 말했어, 차에서. 전, 전 여친의 친구.
어.
남자친구를 소개해준다고 해서 왔는데 윤종이가 온 거야.
음.
그때는 방송, 하,
근데 내가 나 비제이야.
아.
방송하기도 전이었어. 그때 이제 윤종이가 그 한마디가 딱 있어.
어, 뭐 뭐라 했어?
뭐?
진짜 기억에 딱 남는 한마디.
어, 말해봐.
아니야! 잠깐. 가해 귀 막어.
아니야, 야, 야. 아, 맞, 나, 나 기억난다. BJ 나 절대 안 한다.
어, 맞아.
아, 진짜?
딱 그런 얘기 했던 것 같은데? 절대 안.
나 쓰레기지, 씨발. 내가 있는. 내가, 내가 비제이인데
와.
아, 농락해버렸네.
내 앞에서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지.
내가 그랬나?
어?
아, 진짜?
와, 진짜 개또라이다. 어.
근데 그러고 불과 몇 달 뒤에 나와서 존나 똥꼬쇼 하고 있는 거야.
어, 어, 어. 뭐 하는 시장님.
뭐해?
어, 아, 불편해가지고.
방송들. 근데 파이는 어렸을 때부터 좀 털털했나?
<laughs> 파이?
아까는 뭐 가슴으로 울질 않나?
대일밴드 붙여, 그냥 이렇게.
아니, 나, 나 그래서
어.
대일밴드를 누가 붙여?
세 살에 조산하면 어떡해.
<laughs> 왜 이렇게 좋아해? 아, 주책이야.
와, 존나, 존나 좋아하네.
아, 누나 주책이야. 존나 좋아하네. 상상이지 누나.
어?
할렐루야!
와, 하트 뭔데? 아, 와, 근데 안 어색해요.
안 어색해, 너랑.
중국어 세 가지. 아니지, 나 나 나 나.
아니야?
再见你吃饭了吗我爱你. 오케이, 오메킴 마셔.
어. <laughs> 자기가 정답 한 사람이 오 초 안에 말해야 돼.
한 사람당 오 초 안에. 그치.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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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맞지.
어, 오케이. 알파벳 D로 시작하는 단어.
정답! Dry danger. 어?
아, 뭐야.
정답! 정답 먼저야. 정답 먼저. Dry defense difficult.
오.
너 처먹어.
오, 역시
빛이 나는 물건.
연무소리야.
정답! 손전등, 블루투스, 형광등.
블루투스 땡이래 땡. 오케이 오케이.
어, 아, 정답!
알았어.
형광등, 손전등, 뭐, 그리고 자동차 라이트.
어, 인정.
아, 저는 주워먹기 잘하네.
뭐라고?
아, 아 죄송합니다.
너 먹어.
아, 죄송합니다.
<laughs>
마셔라, 마셔라, 마셔라. 보드게임. 정답! 모두의 마블, 부루마블, 할리갈리.
아, 모두의 마블이 맞나?
어, 어, 인.
어, 맞지?
아, 인정, 인정, 인정.
인정, 인정. 너 마셔, 개새끼.
<laughs>
요.
기름 종류.
정답! 내가 먼저 했어.
어, 맞아, 맞아.
어.
휘발유, 참기름, 들기름.
아니, 그, 그 기름이 그 기름인가?
기름이 기름이지.
이게 맞나요? 여러분 인정인가요?
맞지?
아니, 인정, 인정.
맞죠? 인정 나왔잖아.
인정이잖아.
아, 파이야, 파이야, 근데 의심했어, 얘가.
아니야!
파이야, 그게 기름인가요?
아, 나 몰라서 그렇지.
그게 기름인가요?
동화.
동화?
어, 정답!
정답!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어린 왕자, 백합 콩나무, 콩쥐와 팥쥐.
오, 정답입니다.
아, 아니, 아니, 저건 좀 너무 오버 아닙니까?
아니요?
아, 어, 땡이었습니다.
아니, 너무, 너무 틀려.
아니, 파이님.
아, 아니.
찐텐인데 정치했습니다, 이 새끼가.
아니야. 아, 너무.
이 새끼가 찐텐인데 정치했습니다.
너무!
입니다, 중원.
이거는 정치 게임이 아닌데 지금 누군가가 정치 게임으로 만들었어.
아, 누구죠?
누구죠? 어?
놀이공원 기구!
정답! 아, 내가, 내가 먼저, 내가 먼저.
정답! 내가 먼저 했어. 아니, 내가 먼저.
아,
내가 먼저.
윤종수 인정.
내가 먼저.
아, 근데 윤종이가 좀 빨랐어.
아, 내가 바이킹, 후룸라이드, 회전목마.
어, 인정. 인원이 방금 들었다.
진짜 야, 너 순발력.
역시 또 진짜 최고십니다.
윤종님.
또 정치 아니에요? 아, 정치 게임이 아니라고 이거는.
맞아요.
아, 정치가 아니야.
먹어. 아, 이건 이건 진짜.
좀비가 나오는 게임 and 영화. 정답! 워킹데드 바이오 하자드 부산행!
아, 네?
개 같은 년 너 맞아.
역시.
정치 게임이 아닌데 정치를 하고 있어.
그래, 맞지.
너, 너, 너.
이건 아니지. 아, 계속해 그러면.
와, 존나 재밌어.
아, 재밌긴 해. 하자, 계속하자. 아니 저, 아니 저거는 좀 쉬우니까.
하고 저거.
어, 뭐야?
와, 와.
어? 병신샷.
생일 축하해!
정신 차라지. 정신 차려.
병신샷! 오.
아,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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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아, 병신!
병신. 병신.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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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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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진짜.
아니 뭔데 이거 왜 자꾸 아 왜 자꾸 나오는데 이거.
아, 뭐해? 팔, 팔 꼽으면 되지.
네.
설마 첫 번째 아니겠지?
첫 번째.
연. 이야!
오.
꽂았다.
아, 두 개씩 꽂자고? 하나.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하나 하나 더 꽂아.
이야!
어. 아, 나 이런 거 운 없는데.
아유,
와, 근데 너 진짜 병신 새끼구나. 야, 리틀 맥킴이 어디 갔어?
야, 두 개 양이 더 적어.
어, 이거 먹어, 이거 먹어.
먹어라. 어, 이거 먹어, 이거 먹어.
리틀 맥킴이 어디 갔어?
거기 어디 날려 있는데?
아!
난 씨, 걸리면 그냥.
이렇게, 아니, 이 순서로 꽂자, 그러면 이 순서로.
짜라짜라짠짠.
아, 그래 그래. 걸리면 운 존나 없는 거네.
짜라짜라짠짠.
걸릴 것 같아.
오.
오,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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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그냥 빡 꽂지.
야, 은, 은근히 이거.
얘 이제 팍 넣어야 돼. 오, 바꿨는데?
야.
봐봐, 베비는 이 알고리즘을 몰라.
와. 민심을 봐봐.
어, 진짜.
에이.
어, 민심 보고 해, 민심 보고.
아, 러브샷 해.
사시야.
러브샷.
아, 오케이.
아, 아.
러브샷. 야.
그렇지.
아, 이 누나 일부러 오래 마신다. <laughs> 딱 막판 하고 끝내자.
맞다, 막판. 내가 먼저 할게. 이발. 오케이.
오. 오.
아, 죽으란 말이야.
존나 무섭네. 이발. 이발.
잠깐, 잠깐.
왜?
가위바위보에서 진 사람 두 개 뽑기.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Yes!
파이 차례 때 두 개.
뒤져라, 쌍년아!
어. 아, 너 근데 진짜 그쪽인가 보네.
그렇지, 아까부터.
<laughs> 당하는 쪽이 내는 건데 이거.
오! 응.
파이 두 개, 파이 두 개.
두 개.
<laughs> 이거지. 오.
아니, 왜 이렇게 안 걸려?
그러니까. 오, 이거를 잘아?
아, 왜 이렇게 안 걸려?
파이 흑기냥 해주나?
힘들어? 힘들어?
어, 오! 어, 어,
아, 진짜 뭐야, 팔.
어, 뭐야?
아,
어?
나 소원 있어, 소원 있어.
네.
뭐?
안 해도 돼?
뭔데?
어, 소원, 어.
안 치워.
지랄.
네.
여러분 너무 재밌었어요 오늘 진짜로.
일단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할게요. 여러분, 저 윤종이랑 맥키미한테 너무 고맙고 파이도 와줘서 너무 고마워요.
고맙습니다.
선비 꺼지시고요.
<laughs> 십삼 너도 치워.
<laughs> 개소리 하지 마시고요.
십삼.
<laughs> 이상한 소리 하지 마시고요.